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벌써 이월이야. 벌써 한 달 지났어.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벌써 반이나 지났어. 그래서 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끝났어. 그렇게 평생 어머머머 하다가 어머머머하게 가는 우리의 인생. 자, 우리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그리고 어, 고귀하신 트위치 시청자분들 안녕 안녕. 간만에 피자를 먹는데 갈릭앤갈릭 피자, 피자나라 치킨 공주 거. 근데 어, 지금 시간은 무려 새벽 두 시 반. 새벽 두 시에 시켰어요. 그래서 어, 오늘 방송할 거 다 하고 어, 인간들이 어, 자빠져 자러 나간 조용한 새벽의 먹방이에요. 음. 아셨나요? 조용한 새벽의 먹방이라고. 알겠니? 조용해야 돼. 어. 조용한 새벽의 먹방이기 때문에 조용해야 돼. 근데 이게 갈릭앤갈릭 피자인데 뭐 먹어본 인간이라면은 뭐 느끼하다는데 얼마나 느끼한지는 뭐 두고 보면 알겠지 뭐. 마늘과 마늘 피자. 에이, 피자는 역시 그 저기 강남에 저기 맛있는 피자집 거기서 먹어야 되는데 맛이 있긴 하다. 음, 맛있네. 맛있는데요. 음, 몇 개 먹으면 느끼해서 물리겠다. 아, 갈릭이 뿌려져 있구나. 괜히 하나 더 주문했네. 갈릭이 뿌려있는데 갈릭 소스를 하나 더 주문했지 뭐야. 맛 괜찮은데? 음. 근데 아, 맞아. 근데 이런 피자가 진짜 이런 그 싼 동네 피자 진짜 치즈 아니라며? 가짜 치즈라며? 유튜브는 실시간으로 못 봐. 유튜브는 녹화된 거 올라가. 김군진 성님이 누구야? 좀 맛있긴 맛있는데 살짝 느끼하긴 하네. 그래도 뭐 먹을만해. 음. 모조 피자? 모조 피자가 뭐야? 모조 피자가. 마늘과 마늘 피자에 마늘 소스를 찍어 먹어요.
렐라 불쌍매가 라면 먹는 거 아니야. 왜 라면이 먹고 싶으니까 라면 먹는 거야. 맛있긴 한데 좀 느끼하긴 하네. 만두? 만두 좋아하는데 요, 요 동네 저기 맛있는 만두집인데 저기 불광역까지 가야 돼. 그래도 피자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은 괜찮네요, 여러분. 음. 여러분 벌써 올 한 해가 음, 지금 이 시점은 크리스마스가 지난 시점이에요. 올 한 해가 며칠 안 남았네. 안 남았네 맨이야. 음. 술을 먹으래! 술은 이제 이제 어디 모임 갔을 때나 그때나 먹지 혼자 막 먹고 그러진 않아. 이천 원짜리 해장김밥. 음. 연말에 피자 칼로 썰어 먹자고? 칼 저기 설거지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그렇게 못 먹어. 예. 이천십육 년이 일주일도 안 남았네요. 며칠밖에 안 남았어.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셔. 응? 한 살 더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한 살 더 먹었다고 생각을 해야지. 응. 나 아직 몇 살이야 그러면 안 돼. 아셨나요? 여러분들 올 한 해 어떻게 지났어요? 그래, 난 이제 서른다섯 살이 되네요. 피자 드시고 취하기는 막 지금 새벽 두 시 지금 사십 분인데 지금 조용한 새벽에, 어? 조용한, 조용한 먹는 거 아니니? 새끼만.
케인형처럼 지냈어요. 그랬어요. 죽으세요. 아, 배가 고파가지고. 배고파서 그런겨. 그리고 또 피자 오랜만에 먹어서 그래, 오랜만에. 그리고 지금 살짝 느끼해. 음. 내년 한 해도 바쁠 거야. 음. 열심히 살아야지. 음. 올해 군대 전역하니까 반이 지나가 있었어요. 구십사 년생이구먼. 괜찮아. 이제부터 인생 시작이야. 그렇게 큰 욕심은 안 부리고 적당히, 응? 먹고 살고 조금씩 저축할 정도로만 벌었으면 좋겠어. 아, 근데 점점 느끼하네. 아이. 후추 뿌려 먹으라고? 싫어. 무슨 피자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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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우, 느끼해. 고춧가루는 뭔 또 고춧가루야. 무슨 피자에 고춧가루를 뿌려. 아, 저기 맛있는데 느끼하다. 아우, 피자 치킨 같이 같이 말하니까 너무 느끼하다, 그치? 생각만 해도. 묵은지랑 같이 드세요. 느끼한 맛은 사라지고 무, 묵은지 맛만 남. 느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먹방계 이상하다. 아이, 그렇잖아. 먹방계 이상하네. 왜 말 그렇게 하니? 예! 너 왜 말 그렇게 하니? 아, 이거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뭐 아무튼 여러분, 음, 얼마 남지 않은 이 이천육 년에 이 이천십육 년의 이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이 되네요. 열심히 사셔. 음, 살다 뒤지셔. 살다가 죽으라고 엄마. 아우, 펩시콜라 정말 맛다가리 없네 정말. 에이, 김이 다 빠졌지? 누가 한 잔 먹었나 따서? 자, 딱 한 개만 더 먹고 나머지 두 개는 아침에 출출하면 먹어야겠다. 피자 먹고 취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쨌든 돌이켜보면은 항상 한 해 한 해, 음, 십이월 특히 크리스마스 끝나고 난 다음에 항상 한 해를 돌이켜보면 항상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갔죠? 항상 그랬지. 음. 자, 뭐 십이월 빨리 가고 바로 이제 이천십칠 년 일월 오고 눈 깜빡했는데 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벌써 이월이야. 벌써 한 달 지났어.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벌써 반이나 지났어. 그래서 어머머머 이천십칠 년이 끝났어. 그렇게 평생 어머머머 하다가 어머머머하게 가는 우리의 인생. 그런 인생. 어머머머 인생. <laughs> 연말에 왜 지겨? 연말에 뭐 모임이 많니? 어머머머 하다 죽음. 음. 아, 느끼하다 근데 진짜.
그래요. 새벽이라 그런지 조용한 분위기에 조용한 먹방이. 스파는 그냥 가끔가다 한 번씩 할래. 아예 머리는 다 나이 먹으면 다 알아서 빠져겠지. 자연적으로. 어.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라는 거 어디 소설에 나오는 건가? 게임의 재미로 치면 스파도 되게 재밌어. 아유. 음. 나만 늘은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어, 트위치 시청자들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다 늘었어요. 나만 늘은 게 아니고. 그만큼 트위치 시청자의 풀, 음, 풀이 많이 늘었다 이거지. 음.
모든 영상에 좋아요 따봉 박았어? 그래, 고생했네. 모든 영상 하면 한 천 몇백 개 되는데. 음. 트위치가 시청자 풀이 많이 커지고요. 방송도 대빵 많아지고요. 아무튼 커짐. 어. 네, 애새끼들도 어, 트위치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이야, 이제는. 음. 자, 좋습니다. 어, 나머지 두 개는 이따 저기 아침이나 어, 다음에 배고플 때 <laughs> 출출할 때 먹는 걸로 할게요. 아유, 배불러 뒤지겠다. 아유, 그것도 이 사이즈 M이야, M. M이라서 네 개나 먹었지. 라지면 두세 개밖에 못 먹었을 거야. 어우, 피자 한 판 라지 다 먹는 사람 보면 신기해. 이거 어떻게 다 먹는지 몰라. 네, 좋습니다. 오늘 새벽 갈릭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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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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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먹방 끝. 안녕. 지금이 새벽 두 시 오십삼 분이라 커피는 먹지 않을 거예요. 이미 오늘 두 잔을 먹었기 때문에. 그럽시다. 안녕. 먹방 끝났어. 치우기만 해. 치워. 어. 손에 기름 묻어 있으니까 세수대야 딱 대령해야지. 손 씻어야지. 치우고 대야에 물 받아서 딱 은접시, 어? 은, 은, 은 세수대야에다가 딱 이렇게 물하고 수건하고 준비해놔야지. 그래야 손을 씻고, 어? 그 다음 방송을 할 것 아니니? 예? 아, 그 다음 방송을 해야 할 것 아니야. 커맨더 킹인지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에이, 짜증나. 자, 여러분, 응. 먹방 끝.